안녕하십니까, 부식이티비의 부식입니다. 오늘은 경남마리나 앞에 왔습니다. 경남마리나 아파트 찍으러 온 건 아니고 이렇게 요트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서 요트를 한번 구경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왜 그러잖아요. 오션 일열, 바닷가 일열이라고 말을 하는데 바닷가 안에 들어가서 사는 원룸, 그냥 소형 아파트 이 정도 느낌인데 가격이 어마무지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냥 어떤 느낌인지 싶어서 궁금해서 영상을 찍어보는 것도 있고, 중요한 거는 구독자 만 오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를 찍으러 왔습니다. 요트홀릭 인 부산. 이사님이 제 지인의 지인이다 보니까 오늘부터 좀 친해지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이사님 소개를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아닙니다. 저희가 감사합니다.
제가 궁금한 건 좀 되게 많이 풀어볼 생각인데요.
네네.
일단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맨날 집만 찍던 사람이다 보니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한번 좀 재밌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가시기 전에 정확하게 누구시죠?
아, 저는 요트홀릭의 이사로 있는 남명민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저도
네이, 네이버 검색하고 이렇게 하면 또 많이 나온다 아닙니까? 그죠?
네, 네이버에 요트홀릭 검색하시면 저희 회사가 잘 나오고 있고, 아, 제가 이런 유튜브를 이제 두 번째인가 <laughs> 찍어봐서 뭐 말도 잘 못하고 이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 영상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되게 겁쟁이다 아닙니까? 와, 좀 겁나는데. 요트 안으로 들어왔고요. 사실 안으로 들어오니까 사실 제가 설명이 좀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일반 집 설명하듯이 하면 될 것 같아가지고.
그렇죠.
예. 아, 요렇게 테이블 딱 앉고, 그죠?
네네.
저기 조정석인데 저거는 조정은 거의 안 하시고.
네, 이 층에서 주로 합니다.
아, 여기 그러면 층수로는 일 층, 이 층, 삼 층입니까?
집으로 따지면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반지하 일 층, 이 층 이렇게.
아, 일단 여기는 흔히 집으로 생각했을 때, 아, 맞죠.
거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우측편이 이제 주방.
아, 진짜 말 그대로 집이네요.
네.
그러니까 캠핑카의 큰 버전.
그렇죠.
아,
그리고 냉장고도 두 개가 구비되어 있어요. 이렇게 열면 이제 이렇게 되고.
음, 요, 음주를 지향하는.
네.
<laughs> 다시 한번 가볼게요.
거기는 이제 저희가 지금은 창고로 쓰고 있어요.
아, 원래라면 여기서,
원래라면 여기가 이제 또 침대가 나오기 때문에 두 분 정도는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반대쪽으로 내려가시죠.
아, 여기도 또 지하실이.
네, 여기도 지하가 있어요.
우와.
그리고 화장실도 방에 하나가 더 딸려 있어요. 좀 조그맣긴 하지만은.
아, 여기가 원래 아까 저기 본 느낌 그대로네, 그죠?
네, 맞아요. 예, 이게 똑같은 쌍둥이 방이 양쪽으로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와, 여기 또 화장실이. 야, 근데 화장실이 생각보다 아늑하게 다 필요용도 다 있네요, 그죠?
그렇죠. 예. 우선 간단하게는 샤워도 가능할 수 있게끔.
아, 이게 빼, 빼집니까?
저, 예, 예, 변기가 이렇게 빠지게.
아,
그러니까 이게 집보다 공간이 좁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나 이런 것들을 아주, 그러니까 다 뭐, 보시면 전부 수납 공간이에요.
아, 그거잖아요.
예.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일본식 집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하여튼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하는 이 설계를 해요, 요트들은.
아, 그 빈 공간이 하나도 없게끔.
예. 그렇죠.
아, 이해했다.
보시면 공간, 공간, 공간이 전부 수납 공간이에요. 네, 지금 여기도 수납 공간.
아, 아, 그렇네요.
네. 근데 이제 보시면 이게 다 요트는 이게 바다에서 흔들리잖아요.
음. 네.
그래서 문을 다 고정할 수 있는 이런 고리들이나 락킹을 시키는 그런 도구들이 다 있어요.
아, 누가 필요하겠다, 그죠?
그렇죠. 배가 흔들리면 문이 계속 끄덕거리면서 이제 부딪히는 거죠.
하기야, 저 방금 요 앞에 서 있는데도 되게 껐덕거려서 겁나던데.
그렇죠. 예, 오늘 파도가 높아서 <laughs> 예, 그런 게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집으로 따지면 이제 두 개가 작은 방이고 여기가 이제 메인 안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여기 안방입니까?
예, 이제 메인 안방이라고 생각하시면
야, 이렇게 설명해 주니까 저한테 딱 좋은 것 같다. 이야, 근데 요거 봤어요. 이- 인스타에서.
돼요. 프로포즈 이벤트.
아, 맞아.
예.
이거 봤어요. 아, 여긴 되게 넓네요.
여기는 이제 넓어요. 그리고 저기 안에는 샤워실.
아, 화장실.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 예.
화장실은 아까 그거랑,
화장실은 똑같아요. 구조가 거의 대부분.
아, 근데 그래도 안방이라고 부부 욕실 덜하네요.
<laughs> 예, 저기 샤워실이 근데 또 따로 있어서 여기는 공간이 조금 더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음. 아, 그런 것 같다. 저거 한번 가볼게요.
들어가.
아, 완벽하게 혼자 딱 샤워할 수 있고 거울이나 이런 거 다 구비가 다 돼 있네요.
어떻게 보면 생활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정도로 이제 여기서 솔직히 살아도 되기는 해요.
예. 어, 지- 진짜 살아도 되겠는데요.
불편, 불, 네, 불편하긴 하지만,
근데 제가 원룸도 좀 몇 개 찍어봤는데 어지간한 원룸 사이즈인데요, 여기는.
네. 아, 그렇죠. 원룸보다는 좀 크죠. 열여덟 평 정도 되는 아파트.
아, 그쵸.
어, 네.
이미 작은 방, 큰 방 다 있고.
그렇죠. 방이 우선 세 개가 나오니까.
이, 이 방은 진짜 매력있다.
그렇죠. 요 방이 이제 메인 핵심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도 막상 움직여보니 저는 이 거실하고 주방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아, 여기서 보통 사람들이 같이 딱 앉아갖고 배 타고 쭉 나가고 하겠다, 그죠?
그렇죠. 네, 보통 이제 여기가 메인 공간이고 이 층 올라가 보시면 이 층도 이게 이제 네, 그렇죠.
네. 여기는 이제 옥탑이잖아요. <laughs> 와, 운전하는데 옆에 다른 사람 이렇게 앉아갖고 하는 거 아니면
네, 같이 운전할 때 설명도 해드리고.
약간 어떻게 보면 너무 열심히 쳐다보고 좀 쑥쑥하기도 하겠다, 그죠?
아, 근데 뭐 저를 보러 오는 게 아니고 바다를 보러 오는 거기 때문에.
<laughs>
네.
아, 제가 생각이 그랬네요, 왜. 아,
보시면 이제 이게 앞에 일 층 공간인데 저기가 주로 투어를 진행할 때 제일 많이 쓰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 이, 맞죠? 그 이사님 사진 찍어주는 인스타도 되게 많이 봤습니다.
아, 그렇죠.
<laughs> 여긴 그렇게 치면 마당이네요.
그렇죠. 네.
야, 이 약간 집으로 대입을 해봐야 제가 설명이 되는 사람이다 보니. 야,
여기서 이제 바닷바람을 쐬면서 맥주도 드시고.
여기가 타이타닉 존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는 겁나서 가까이 못 붙겠는데. <laughs> 그냥 딱 이 감성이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이 감성이죠.
이거를 딱 제가 설명을 했으니까 궁금한 점이 뭐냐면, 요트 얼마예요?
네네. 이 요트 같은 경우에는 집도 옵션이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있죠?
요트도 옵션이 세 배를 살 때 선택을 해야 되는 옵션이 뭐 이천 가지 정도 될 정도로 옵션이 정말 다양해요.
음. 아, 이, 이천 가지.
예, 정말 옵션이 다양해요. 근데 이 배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거의 풀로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옵션이에요. 그리고 이 원래 제가 모시던 회장님이 들고 계시던 배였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 회장님이 옵션을 싹 다 넣어서 한 이 배 같은 경우에는 세 배로 했을 때 한 십삼억 정도.
네.
네.
와, 딱 지금 계산하게 되면은 그냥 해운대에 서른네 평 아파트 값.
그렇죠. 예, 딱 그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근데 뭐 당연히 사는 것도 문제가 되지만은 요트는 특성상 관리비가 한 달에 한 삼백만 원 정도는 가만히 세워놔도,
음. 아, 이 계류장에 그냥 세워놔도.
그렇죠. 삼백만 원 정도는 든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부수적으로 드는 돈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게.
아, 이거 요트홀릭을 통해서 영업용으로 해가지고 십삼억짜리 배들을 탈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습니까?
예. 아, 있죠. 네네.
정확하게 요트홀릭에 대해서 홍보를 한번.
다들 요트라 하면 너무 비싸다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세요.
네.
그래서 저희도 이제 그런 부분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열심히 저도 홍보를 하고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정말 싸요.
네.
저렴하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생각보다 싸서.
그렇죠. 예. 보통 성인이 한 명이 와서 한 시간 동안 투어를 즐기시는데 저희가 맥주랑 스낵도 같이 제공을 하고요.
네.
그리고 삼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아. 그럼 뭐 부식이티비 통해서 조금 싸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까?
아, 뭐 구독자님들 있거나 부식이티비 보고 오셨다고 하면 당연히 저희가 할인해드려야 되고, 저희가 부식이티비 얘기하시면 저희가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 이제 타실 수 있게끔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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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네.
네.
어차피 또 그거 아니고서라도 쿠팡 최저가라니까 찾아보면 또 싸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다 있다 아닙니까?
아, 있죠. 근데 인터넷 최저가도 저희가 아무리 찾아봐도 이만 칠천 원 밑으로 파는 데는 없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 생각해서 되게 좋은 혜택이고, 제가 구독자 만 오천 명 기념해가지고 그 이사님한테 제가 또 쿠폰 이 인 쿠폰 세 개를 살 거예요. 사가지고 구독자님들 저한테 구독한 내용이랑 캡처해가지고 이메일 보내주시고 그 이메일 내용 안에 전화번호랑 주시면 제가 당첨되시는 분들한테 연락을 개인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이 사업을 시작을 해서 이렇게 오 년 넘게 지금 이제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렇게 더 요트 문화가 활성화가 잘 돼서 뭐 이런 좋은 것들을 편하게 즐기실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 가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네.
네.
집 리뷰하듯이 배를 리뷰를 했는데 놀랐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전 화면상으로 보고 인스타에서만 봤을 때 에이 커봐야 뭐 얼마 크겠노 생각하고 왔는데 되게 크더라고요. 약간 새로운 경험을 하고 갑니다. 근데 좋아요.